자, 오늘은 촬영구도 캐논 티비에도 같은 내용으로 올라가긴 했어요. 그래서 같은 사진이라도 좀 더 이쁘게 찍기 위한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물론 구도의 정답이라는 건 없겠죠. 오히려 너무 기본에 충실했다가는 틀에 박힌 사진이 될 겁니다. 그치만 그 기본을 알고 응용을 해나간다면 훨씬 이쁜 사진을 찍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수평 맞추기. 너무너무 중요한 기본이죠. 물론 의도적으로 수평을 깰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수평을 맞춰주는 게 훨씬 더 안정감 있어 보입니다. 물론 찍고 나서 보정으로도 맞춰줄 수 있긴 해요. 그치만 아무래도 찍을 때부터 최대한 맞춰주는 게 좋고요. 찍을 때는 이렇게 카메라 자체적인 전자수평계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 심화 팁을 말씀드리자면 지금 말하는 수평은 롤축을 말하는 거고요. 수평의 기본이죠. 그런데 피치축이랑 요축 정렬도 중요합니다. 그게 뭐냐고요? 카메라에서 흔히 오축이라고 부르는 용어가 있어요. 아까 말한 롤축, 그리고 좌우 방향의 X축, 위아래 방향의 Y축, 그리고 세로 회전축인 피치축과 가로 회전축인 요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롤축은 나중에 보정이라도 가능한데 이 피치랑 요우는 보정도 힘들어요. 자, 이게 대표적으로 롤축이 안 맞는 사진이고요. 이게 바로 요축이 안 맞는 사진, 이거는 피치축이 안 맞는 사진. 만약 셋 다 안 맞으면 이렇게 되겠죠. 이거는 보정으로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찍을 때 잘 맞춰서 찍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건축사진 혹은 좌우대칭 사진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중요한 팁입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럼 두 번째 팁, 황금분할. 이건 좀 사진학 개론 같은 책에 찾아보면은 항상 나오는 딱딱한 얘기인데 근데 또 사실 이것만 한 게 없어요. 자, 크게 이분할법과 삼분할법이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이분할법은 이렇게 화면을 나눠서 그 중앙을 맞춰주는 겁니다. 주피사체를 이 선 위에 올리는 거죠. 이렇게 혹은 이렇게, 그리고 이런 것처럼요. 만약 이걸 이렇게 조금 벗어난다면, 그치만 중앙으로 가준다면 편안하죠. 그럼 삼분할법은 뭘까요? 마찬가지입니다. 화면을 삼 등분해서 이 선들을 활용하면서 특히 여기 네 점을 활용해서 주피사체를 배치하는 겁니다. 이런 거 혹은 이런 거, 이런 것처럼요. 또 주피사체가 복수인 경우에도 활용이 가능하죠. 이렇게 혹은 이런 것처럼요. 아무래도 좀 편안하죠. 그리고 삼분할법의 경우는 옆모습일 때 방향성을 나타내는데도 좋습니다. 시선의 방향 혹은 움직임의 방향에 여백을 두고 배치를 하면 훨씬 안정감이 있어 보입니다. 물론 이거를 정반대로 긴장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반대로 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정해진 답은 없지만 응용해서 활용도 가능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세 번째 팁. 이거는 인물사진에서 해당하는 구도인데 아마 인물을 어디까지 잘라야 하나 고민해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일단 여기에 정석적인 답은 관절은 피하자입니다. 발목에서 사진을 자르는 것보단 발끝까지 다 나오게 찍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무릎에서 자르는 것보다는 종아리에서 자르는 게 좋겠고, 그 다음 골반에서 자르는 것보다는 허벅지에서 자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머리 위는 항상 어느 정도 여백을 남겨주는 편이 좋아요. 이건 약간 앞에 삼분할법과도 연관이 있는데 사람이 피사체인 경우 주 피사체는 얼굴이나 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분할 구도에서 이 위에서는 넘지 않고 이 정도는 여백으로 남겨두는 게 좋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팁, 앵글입니다. 아까 잠깐 말했던 거예요. 아까 오축 중에서 피치축이 있다고 했죠? 그 피치축 방향에 따라서 크게 네 가지 구도로 나뉩니다. 기본적으로 눈높이와 수평이 맞는 구도인 아이 레벨 앵글이 있고요. 가장 안정감 있는 구도죠. 그리고 눈높이보다 높은 곳에서 내려 찍는 하이 앵글, 좀 더 높은 곳에서 배경을 좀 더 입체적이고 넓게 담을 수 있는 구도입니다. 그리고 눈높이보다 아래에서 찍는 거를 로우 앵글이라고 합니다. 올려다 보면서 찍는 건데 건축 사진 같은 데서는 웅장함을 표현할 수 있고 인물에서는 다리도 길어 보이고 좀 위엄 있어 보이는 효과도 있는 구도입니다. 그리고 아예 수직으로 내려다보는 bird eye angle도 있어요. 새가 내려다보는 듯한 각도인데 대표적으로 드론 사진이나 인스타에서 핫한 음식 항공샷 같은 게 바로 bird eye angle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적에 따라서 다양한 앵글로 찍어보면 색다른 사진을 찍을 수 있겠죠. 자, 어떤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정해진 답은 없어요. 그냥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일 뿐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직접 많이 찍어보고 본인만의 구도를 찾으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요약. 사진과 연애는 글로만 배워선 안 된다.